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들을 보여드리고 싶은 명품 포월병이죠. 뭐 편병이라 하지만 포월병이라 할게요. 우리가 이 위에부터 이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너무 이건 완벽한 포월병. 그러니까 이건 건륭 거라고 맞으면 될 거예요. 이거 중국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물어보고 또 유럽 사람들도 많이 몇 명이 물어봤어요. 근데 상당히 이건 독특하고 이것도 거래가도 되려고 했는데 안 팔았어요. 왜냐? 우리 시청자가 이런 걸 알아요. 제가 왜 인사동에서 가게를 하냐면 저도 모르는 게 많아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저도 모르는 게 많기 때문에 여기는 서로 주워서 배우는 것도 있어요. 왜? 사람들한테 왜냐면 여러 사람들이 뭐 유럽 사람도, 또 뭐 홍콩, 아니면 예를 들면 대만 사람, 아니면 예를 들면은 싱가폴, 중국 사람들 오다 보면은 그분들이 자꾸 관심 갖는 도자기가 있어요. 여러 사람들 중에. 그러다 보면 저도 그거를 은근히 기대 이상으로 저도 마음적으로 흐뭇해요. 왜? 좋은 도자기다 보니까. 그리고 또 그런 사람들은 이거는 싱가포르 사람이 엄청나게 관심을 가져가지고, 제가 이거 팔지 않은 거예요. 이거는 8천만 원가량도 얘기했는데 안 팔았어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런 거는 우리 시청자분들 얘기해주면 절대로 이런 거는 대한민국에 없다 이거예요. 하나도. 왜? 이런 도자기 자체가 없어요. 대한민국에. 이런 도자기 있으면 그분은 진짜 로또 맞은 거예요. 로또 맞은 거라고. 왜 내가 알려주냐면 이 도자기 자체가 이런 도자기가 없다는 것은요, 그만큼 이 도자기가 귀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보세요. 여기는 좀 우리가 반옥을 해가지고 묘금을 해가지고 휘문을 그렸고, 여기는 이제 화해문으로 황지에다가 화해문을 그다가 이거 개광식으로 해가지고 우리 목단꽃 한번 보세요. 화해문 목단꽃. 이 목단꽃 이렇게 그릴 수가 있냐고. 웬만한 사람 못 그려요. 보통 학원 같으면. 그거만 보시더라도 이거 찍찍찍찍 그리는 것보다 요즘같이 그냥 전사 같은 그게 아니라 이건 다 그 세피로 다 그린 거예요. 그리고 이 화해문도 보세요. 우리가 보면은 웅종 때 그 모양을 다 그 건륭 때 만든 거고, 이 한번 글씨 한번 보세요. 우리가 보면 우경을 이 보세요. 글씨가 아주 똑 떨어졌대요. 그래서 내 생각에 항상 보면은 제가 이 좋은 거를 우리 시청자 보여드리는 것은 더욱더 이 중국 도자기 하시는 매니아분들이 더욱더 좋은 쪽으로 가시라는 뜻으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왜냐? 자꾸 나쁜 쪽으로 가시다면은 그분도 손해도 많지만 미래가 없어요. 미래라는 것은 뭐냐? 그래도 일단 서로 이득이 남고 서로 어딘가 분에게 그 비전이 있어야 하는데, 그 비전도 없고 아무 이윤도 없으면은 그 도자기 할 필요 뭐 있어요? 예수금 할 필요 없습니다. 왜? 그분은 손해만, 그 가족한테도 손해만 끼치고 주위 사람들 손해만 끼치는 거니까, 만약에 이윤도 갖고 미래가 보인다면 좋은 쪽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좋은 걸 보다가 그러면 어떻게 자기도 모르게 좋은 거를 알다 보면은 자꾸 좋은 쪽으로 가고 좋은 기물을 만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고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거는 상당히 잘 보고, 특히 황지에다가 이 어문가장도 여기 있어요. 어문도 황실도안 해가지고 보면은 아주 그냥 잘 독특하게 유상체로 하다가 예를 들면 여기다 또 황지를 그 틈에다가 유상체로 또 그리 넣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해문으로 우리가 그 예를 들면은 법랑식에서 알도 법랑식으로 묘금으로 이렇게 잘 넣은 거예요. 보다시피. 그리고 이 옆에 보세요. 옆에 귀, 양 귀면에 묘금에다가 우리가 청화로 해가지고 아주 그 여의문으로 들어갔고, 요 보면은 이 조그만 데 같은데 다 틈이 있어요. 그 왜냐면은 호접문 쉽게 해서 나비 모양이 전부 다 요 본 꽃나비, 호랑나비, 꽃나비 다 들어갔어요. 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아주 여섯 마리 꽤 많이 들어갔어요. 나비가. 요 조그만 틈에서 보면 이렇게 잘 그린 것은 우리 시청자분들 보방이 아니라 이런 거는 명품이고 이건 진품으로 가시면, 왜냐, 이거 싱가포르 사람뿐이 아니라 이 중국 사람하고 유럽 사람들도 이게 되게 그 관심을 많이 가졌던 거예요. 도자기. 그리고 우리가 예를 들면은 바꾸면 이게 우리가 팔개문식으로 예를 들면 바꾸문식으로 들어갔고, 이것도 도안에 보면은 또 다 이 틈에 보면은 그 호접문 나비 봐, 나비도 이 조그맣게 그렸는데 너무 잘 그렸죠. 그러니까 쉽게 해서 1cm밖에 안 돼. 나비 그림이 1cm, 1.2cm밖에 안 되는 이 조그만 그림을 이렇게 잘 그렸다는 것은 우리 시청자분들 보통 화공이 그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웬만한 화공이 이거 그릴 수가 없다는 거죠. 최고의 이 건륭 때 뛰어난 그 황실 화공이 안 그리면 못 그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다가 여기다 이제 어문, 우리가 물고기 등용문을 또 하나 그리고 팔개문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 봐, 여기도 그 호접문을 해가지고 아주 그냥 너무 화려하게 너무 잘 그렸어요. 그죠? 여기 호접문. 나비가 몇 마리인지 모르겠어요. 한 100마리쯤 되겠네요. 조그만데. 여기도 나비가 아주 그냥 꽃이 아니에요. 화염문이 아니라 바꾸문식으로 해가지고 전부 다 이 나비가 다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 기면도 보고 잘 들어갔고, 여기 또, 여기 쪽도, 저쪽에도 위에 여의식으로 해가지고 여의도 아주 정교하게 이렇게 깨끗하게, 그리고 그다음에 코발트 나비 호접문이 아주 그냥 이 옆도 안에 이 밑 위에서부터 여기까지 아주 쫙 아주 너무 아름답게 바꾸문하고 이렇게 밑에까지 이렇게 다 전부 다. 그러니까 이 공 옆에 하나도 없이 잘 그렸고, 요쪽 또한 요쪽 또한도 아까는 목단꽃이 이렇게 있지만 여기는 보세요. 여기도 우리가 매화꽃이 아주 너무 아름답게 피었어요. 매화가 아주 꽃이 아주 그런 시문도 보세요. 이 우리가 어설픈 시문은 이거만 보시면은 진짜 그 관요인지 관요가 뭔지를 우리 시청자 보여드리는 거니까 한번 보세요. 이 시문 보세요. 이거 이 글씨도 어떻게 잘 썼나 보시면 참 잘 썼어요. 그죠? 도장도 두 개째 구경. 그 다음에 요 보세요. 요 도안 진짜 하나의 우리가 보면 요걸 보면은 옹정 때 꼭 닮아서 옹정 때가 이런 그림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 때니까 건륭사도 이걸 맞춰주고, 이거는 궁실인데 왕이 쓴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왕비 쪽으로 가시면 돼요. 왕비. 왜? 호접문하고 꽃이기 때문에 항상 그 황실에는 왜 그 전에 보면은 그 화분 같은데 그 화실을 많이 끼고 나무 같은 거를 많이 기르냐면은 우리가 저기 뭐야, 우리가 그 중국잖아요. 그 궁을 가면은 아다시피 나무 같은 거 심질 않아요. 왜냐? 도적대들이 아니 침범할까봐 궁중에 나무를, 큰 나무가 없어요. 쉽게 해서 자금성 같은데 나무가 하나도 없어요. 왜? 나무를 못 심게 해요. 왜냐면 예를 들면은 이런 그 뭐랄까 도적대들 아니면 저 그런 예를 들면은 뭐 그런 그 나쁜 사람들이 못 들어오게끔 나무를 안 심고 그냥 화원, 궁실 안에 조그만 화원 같은 거, 꽃 같은 거를 많이 길렀다는 거죠. 그래서 화분에다가 나무를 키우고 옷 같은 데다가 이제 화분에다가 옷 같은 것을 이제 아름답게 또 꾸며가지고 장식도 해놓은 사람들. 그러니까 궁에서는 나무가 없어요. 그건 우리 시청자분들 그 어떤 분들 알까, 궁에서는 거의 자금성에는 나무가 없다. 큰 나무라는 거예요. 거의 화실 같은데 아니면 화원 같은데 만들어가지고 이런 그 꽃을 키우고 그렇게 즐겼다는 거죠. 그렇게 아시고자 우리 시청자분들 그런 쪽으로 보셨다가 관지는 건륭년제로 써 있고, 예, 요 투문은 아무튼 좋은 도자기니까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가 안 들었네. 사이즈가 높이가 32.5. 아무튼 좋은 도자기니까 아무튼 이런 거 잘 보셨다가 나중에 좋은 도자기 많이 만나세요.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